2013년 5월 7일 오늘 날씨 좋은 화요일입니다. 오늘 힐링 매니저가 찾은 이곳은 군산대학교 학생회관 앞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이곳에 뭐 하고 있는 거죠?
저희는 지금 이제 군산대학교에서 굿뉴스코 culture를 하고 있습니다.
Culture, 문화, 어떤 문화를 알려주는 곳이죠?
저희는 굿뉴스코를 통해서 해외 봉사활동을 다녀온 친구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이 각 문화에서, 각 나라에서 받아온 선물로 이렇게 함께 하고 있는데요. 그 나라에서 어떻게 지냈는지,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, 이제 뭐 그냥 이야기하기보다는 이제 이런 가벼운 선물들을 가지고 얘기하고 있어요.
그러면 이 많은 선물들을 그럼 현지 친구들이나 이렇게 잊지 말라고 선물을 준 거겠네요.
네, 다 이렇게 하나씩 마음을 담아서.
본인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전북대학교에서 이제 재학을 했고요. 제 이름은 이예술이고요. 저는 굿뉴스코 10기로 해외봉사활동 호주로 다녀왔습니다.
아, 호주. 저도 몇 년 전에 호주 오페라 하우스도 본 기억도 나고요. 하버브리지도 기억나고, 그리고 울릉공시도 기억나는데 그 1년 동안 어떤 활동을 했는지 좀 들어보고 싶네요.